감성 힐링 묵상. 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지금 오전 영 시 이십이 분입니다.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 부활절입니다. 어, 비록 코로나로 인하여서 부활절을 지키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원래대로라면 오늘이 부활절입니다. 잠시 뒤에 주일 예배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기념하며 힘차게 예배드리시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.
Majesty, worship His majesty. Unto Jesus be all glory, power, and praise. Majesty.
네, 지금 들으시는 곡은 론 캐놀리 목사님께서 부르신 Majesty라는 곡입니다. 아, 그러나 원곡은 천구백팔십일 년도에 나온 잭 헤이포드 목사님께서 지으신 Majesty라는 곡인데요. 어, 이천십삼 년에 미국의 Experience Conference에 가서 이, 뭐 대머리이셨고 백발이셨던 잭 헤이포드 목사님을 멀리서나마 저는 회중으로서 직접 봤는데, 아, 참 우리나라에서 많이 불렀던 이러한 직접적인 하나님에 대한 죽음과 부활과 경배곡들 이런 곡 굉장히 많이 쓰셨는데, 아, 이런 것들을 직접 지으신 그분을 이렇게 할아버지가 돼서 예, 보니까는 참 어떤, 어, 가슴속이 뜨거워지는, 예, 그런 경험들이 있었습니다. 그리스도께서 죽음에서 부활하신 것이 없으면 기독교는 아예 존재할 수 없습니다. 성탄절보다 부활절이 더 중요하다라는 말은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.
We want to see you not as
둘 중에 어떤 날이 더 중요할까요? 성탄절일까요? 부활절일까요? 둘 다 중요합니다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왜 성탄하셨는가?
Honor you as King of Kings and Lord of Lords.
죽기 위하여, 그리고 죽음을 이기기 위하여 그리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. 아담의 범죄 이후로 하나님께서는 처음부터 인류 구원의 길을 아들을 죽음을 경험시키고 그 죽음을 이기게 하는 방법으로 주시고자 했습니다. 이것이 하나님께서 처음부터 계획하셨던 일입니다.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의 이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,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순종의 제물로 유월절 어린 양으로 십자가를 지셨습니다. 죽으셨습니다. 찢기셨습니다. 고통당하셨습니다. 무덤까지 가셨습니다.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를 죽음에 매어두지 아니하시고 마침내 음부에서 다시 살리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 부활의 새 생명을 허락하셨습니다. 이 사실을 받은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인 것입니다. 여러분, 오늘날의 이 부활을 믿지 아니하고 폄하시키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. 아니요, 백 년 전에도 그랬고 이백 년 전에도 그랬고 과거 항상 그랬습니다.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. 그러나 기억하십시다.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지 않는다면 기독교는 아무런 가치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. 저와 여러분들이 삶의 현장 속에서 부르심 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 사실을 기억하고 우리를 부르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서 살아가십시다.